요거 약간 좀 휠이 굉장히 작은데 좀 간지가 나는 것 같아요, 대표님. 이거 뭐예요?
이런 건 이제 경차 거.
이거 대표님 저, 저 경, 경차인데 하나 주시면 안 됩니까?
이건
아, 반갑습니다. 휠앤 춘향의 박 팀장입니다. 영상 나오자마자 우리 아름다운 춘향님 어디 갔어? 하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 우리 춘향님께서 너무 바쁘셔서 아 급하게 앞으로 제가 휠앤 춘향의 이름으로 휠복원, 어, 휠 교체 사례들, 그리고 휠에 대한 정보들을 아주 알차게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 예쁘게 봐주시고, 아 오늘 영상이 어떤 내용이냐면은 사실 뭐 우리 직장인분들 아 휠 좀 바꾸고 싶어, 휠 스크래치 났는데 맨날 다섯 시간 여섯 시간 걸려야 돼, 휴가 써야 되고 하는 게 이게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아, 아주 놀라운 소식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휠을 완벽하게 만드는데 삼십 분 만에 해결되는 방법이 있다 그래서 몽룡 대표님 모시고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나보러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휠춘향 대표, 안녕하십니까. 휠춘향 대표 몽룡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대표님.
네네.
아, 간단히 여쭤볼게요. 혹시 왜 몽룡이신 거죠? <laughs>
저희 와이프가 집이 남원이라 남원으로 또 유명한 게 이제 춘향이란 이름을 했고요.
네.
그리고 저는 이제 뭐 이제 남편이기 때문에 몽룡이라고 해서 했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거두절미하고 휠 복원을 할 경우에는 굉장히 오래 걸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보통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나요, 복원은?
여섯 시간에서 한 일곱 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요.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뭐 길게는 일곱 시간, 그러니까 하루 종일 잡아먹는데, 제가 오늘 듣기로는 휠을 완벽하게 만드는데 삼십 분 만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게 혹시 어떤 걸까요?
그죠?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차를 맡길 수가 없으니까 예약 날짜를 잡으셔서 삼십 분 만에 그 똑같은 휠을 교체해서 가시는 거죠.
아, 그쵸.
정확한 내용은 사진이라든지 하나 보내주시면 바로 응답해서, 어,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대표님 여기 휠이 엄청 많은데 지금 몇 개 정도 있는 건가요?
네네. 한 오륙백 개 정도 있고요. 여기 말고도 저희 뒤편에도 있고 밑에도 있고.
오, 요거 약간 좀 휠이 굉장히 작은데 좀 간지가 나는 것 같아요, 대표님. 이거 뭐예요?
이런 건 이제 경차 거.
이거 대표님 저, 저 경, 경차인데 하나 주시면 안 됩니까?
이건 이렇게 이제 휠 도색해 놓은 블랙 유광.
이야,
그죠? 요즘 신차들이 이제 블랙 유광으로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음, 이게 대표님 그러면 요거 얼마예요?
이거는 똑같은 휠로 했을 때 요거는 이십팔만 원.
한 짝에.
네 개.
아, 네 개에 이십팔만 원이요?
네.
제가 궁금한 게 요런 거는 이제 도색이 들어간 거잖아요.
네네.
금액이 다른가요? 도색이 들어간 거랑 안 들어간 거랑.
어, 그렇진 않아요.
아, 같이.
같이, 예.
그러면 남는 거 없지 않으세요? 도색 페인트 비용.
싸게 많이.
아, 박리다매.
하, 예, 예. 하나를 팔아서 마진을 남길 거냐, 싸게 해서 소문 좀 나서 그렇게 할 거냐, 그 차이점이죠.
음.
이거는 인터넷으로만 해도 이게 한 백오십만 원, 백팔십만 원까지 가는 휠이에요.
네 개 세트 해가지고.
그죠?
그럼 대표님 이거 얼마에 팔고 계신 거예요?
똑같은 휠이라면 이십팔만 원, 네 개.
이야, 미쳤다. 거의 뭐 그냥 거의 뭐 여섯 배, 일곱 배를 훨씬 싸게 구할 수가 있는 거네요.
그죠?
이야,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휠 살 필요 없어. 그냥 여기 와가지고 휠춘향 와가지고 싹 다 깨끗한 거, 특히나 이런 남자의 그 어떤 심금을 울리는 이 블랙 간지 휠을,
뭔 개소리야!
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여기 매장 오면 보이는 게 이 강렬한 컬러들의 휠이잖아요.
네. 네네.
요런 건 어떤 휠들이에요?
가장 많이 하는 블랙 유광, 실버, 고스크롬, 그 외에도 이런 휠도 저희가 할 수 있다고 해서 이제 만들어 놓은 거고요. 네.
아,
내 차에 좀 약간 관심을 받고 싶어 하신 분들이다 그러면은 이런 색을 하셔도 괜찮죠.
음. 음. 그러니까 약간 도로 다니다가 그, 그 똥파리로 wrapping된 차들에게 아주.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가 대표님께서 휠 교체하는데 삼십 분 걸린다고 했는데 직접 작업하는 거 보면서 실제로 삼십 분이 걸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볼 차가 이 차인가요, 대표님?
네.
그 지금 휠 스크래치가 굉장히 크게 나 있어요, 그쵸?
네네.
그럼 오늘은 이렇게 그러면은 휠 요거 하나만 교체하는 건가요?
네 개를 교체하는 거죠.
그럼 네 개 전부 다 해서 삼십 분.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이제 작업 시작하는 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이 살짝 다릅니다. 요거는 대표님 혹시 휠이 다른 제품인가요?
출고했을 때 나오는 휠이고요.
음.
그리고 이제 저거 같은 경우는 이 휠에 원톤으로 블랙 유광을 도색을 한 거죠.
음. 고객님께서는 요거를 이제 원하신 거.
순정으로 가고 싶다고 하셔서 이렇게 가시는 거죠.
아. 어, 어, 대표님, 근데 이거 타이어도 바꿔주시는 건가요, 혹시?
이 타이어 같은 경우는 타이어 매장에서 하게 되면은 음. 비용이 비싸다 보니까 네. 휠을 교체하시려면 타이어를 탈거를 해야 되니까 공임을 절약하기 위해서 이렇게 인터넷으로 싸게 주문을 하셔서 배송을 해서 하시는 거죠.
음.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런 것까지 서비스로 되니까 더 합리적인 것 같아요. 이게 대표님 그러면은 요것도 복원을 한 다음에 다시 제품으로.
그죠? 이렇게 휠이 들어오게 되면 이거를 그냥 가서 다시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 바란스에 저 기계에 돌려서 뭐 굴절이 있는지 이상이 있는지 체크를 다 하고, 이상이 있는 것들은 수리를 하지 않고 이상이 없는 것들만 하는 거죠.
음. 결국에는 다 검증을 한 휠들만 하기 때문에 전혀 우리 고객님들께서 걱정하시는 문제 있는 거 아니냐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그죠? 그죠?
자, 현재 시간 두 시 십 분이죠. 네, 두 시 사십 분 내로 완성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금색 타이어 하나에 휠이 벌써 딱 끼워졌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각 오 분 흘렀습니다. 이미 지금 저 차 보면은 타이어들이 다 빠져나갔어요. 벌써. 남은 시간은 이십오 분 남았습니다. 자, 현재 시각 한 십 분 조금 안 되게 흘렀는데 지금 벌써 새 타이어 하나가 장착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대표, 이게 지금 네 번째 마지막이죠?
네, 마지막에.
아, 지금 정확히 십일 분 흘렀는데 네 번째 타이어를 휠에 장착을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한 대 또 끼우러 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리프트 내려가고 있는데 장착이 다 된 거죠, 대표님?
네네.
현재 시각 두 시 이십칠 분 정도 됐네요. 시간이 그러면 십칠 분, 이십 분도 안 걸렸어요, 대표님.
그죠?
삼십 분 걸린다 그랬는데 그거 아까 삼십 분 걸린다고 하셨어요?
차에는 엄청난 변수가 있기 때문에 그 변수를 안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음. 아, 변수까지 고려해서.
그죠? 이제 변수라는 게 있기 때문에 빼봐야 아는 거니까.
아.
그래서 이제 삼십 분 정도로 잡고 있는 겁니다. 네.
아, 진짜 저는 지금 직접 지켜봤는데 마지막 검수까지도 꼼꼼하게 됐고 공정이 그 어느 하나가 누락됐다거나 빠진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오늘 이렇게 이십 분 만에 휠을 완벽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렇게 오늘의 영상 주목해야 될 점을 우리 춘향님께서 세 가지 포인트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첫 번째, 오래 기다리지 않으셔도 돼요. 두 번째, 저희 휠은 거의 새거 휠급으로 퀄리티가 정말 좋다는 거예요.
음, 음.
어디 다른 매장과 비교해 보셔도 충분히 알 수 있을 정도로 퀄리티가 정말 좋고요. 세 번째, 제일 중요한 금액이죠. 저희는 가성비 갑 이십팔만 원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내 짝에.
한 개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네.
금액이 워낙 저렴하다 보니까 뭐 휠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그러는데 저희 전혀 그런 거 없고요.
음. 음.
무조건 한 대분 이십팔만 원입니다.
음. 퀄리티랑 금액은 아까 저희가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복원해서 한 휠이다 라고 생각이 안 들고 신차 딱 출고됐을 때 휠 직접 와서 보시면은 이 금액에 된다고 아, 정말 입이 딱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저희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 휠춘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